이사야 63장 7절부터 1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없으면 안 되는 것, 우리 생존에 필요한 것, 정말 소중한 것은 늘 우리 가까이 있습니다. 공기, 물, 가족과 같은 것 늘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늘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소중함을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멀어지거나 그것을 잃어버릴 때에 아, 그게 참 소중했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 건강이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할 때는 우리가 건강한 걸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건강을 잃어버렸을 때에 아, 건강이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또 하나, 너무 우리 가까이에 있어서 그 소중함을 잊고 사는 것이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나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자비와 사랑과 은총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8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거짓을 행하지 않는 자녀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정말 거짓을 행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늘 입만 벌리면 거짓말, 그리고 또 행동하면 늘 죄만 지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눈 감아 주셨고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거짓을 행하지 않는 자녀라고 불러 주신 것입니다. 그들이 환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함께해 주셨고 그 환난 중에서 번쩍 드시고 품에 안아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이 마치 숨 쉬는 공기와 늘 마시는 물과 같이 흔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지 못하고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자 어떤 일이 생겼는고 하니 10절 말씀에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반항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대적이 되사 그들을 친히 치셨다고 10절 하반절에 말씀합니다. 그냥 내버려 두실 수도 있습니다. 아유, 그래, 네가 나 싫어서 떠나가는데 내가 뭐 하겠나? 그리고 내버려 둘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치셨습니다. 징계도 하나님 사랑의 한 표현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반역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과 복을 계속 누리며 살아갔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그 복을 차버렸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 말씀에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고통을 자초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오늘 우리에게 반면 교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 지경이 된 까닭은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너무 익숙해져서 그걸 당연하게 여긴 것입니다. 당연하게 여기니 감사가 사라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의 믿음을 잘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는 바로 감사입니다. 여러분, 감사를 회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잊지 말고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여러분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 이것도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합니다. 순간순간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게 된 것 감사한 거고요. 이렇게 걸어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한 거고요. 집에 가서 물 한 잔 마시고 밥을 한 술 뜰 수 있는 것도 감사한 거고요. 그 무더위가 사라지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것도 감사한 일이 아닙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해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늘 내 옆에 두고 살아가고 있는데, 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그걸 잊지 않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는 더 감사할 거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하나님을 다시 찾기 시작합니다. 11절 말씀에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뚝 잘라가지고 나아가서는 다 탕진했습니다. 그리고는 돼지 죽을 먹으면서 고생고생하다 문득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있지? 우리 아버지가 계신데 우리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풍족히 먹고 사는데, 아버지 생각을 떠올린 겁니다. 탕자의 회복은 바로 아버지를 생각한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지금 자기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 떠났기 때문이고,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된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찾습니다. 지금 어디에 계시나? 하나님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문득 하나님이 안 계신다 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다. 여러분, 그때에 다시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이사야 55장 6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앞에 찬송가 292장을 함께 불렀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여러분, 정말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주님을 찾으십시오. 여러분, 매 순간순간 주님을 기억하시고 주님을 인정하시고 주님을 찾으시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십시오. 동구밭에 자기 아들의 그림자가 어른어른거릴 때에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그를 안아준 탕자의 아버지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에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 없이 살 수 없다고, 주님 베푸시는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다고 우리가 고백하였사오니, 하나님, 그 고백대로 우리가 이렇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안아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의 삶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물 한 잔을 마실 때에도, 숨을 쉬는 것도, 시원한 바람이 불어올 때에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청종하고 그리고 성령의 소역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